자, 오늘은 제가 한 분을 모셨는데요. 자, 소개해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닉네임 레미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제가 레미님하고 함께 상자를 여세요. 말이죠. 왠지 놀리는 기분이 나요. <laughs> 제가 카드가 이렇게 많은데 이게 다 안 좋은 것들이더라고요.
상자 열 때 원래 이렇게 말하는데요?
근데 이게 좀 좋은 점도 있어요. 자이언트 해골이 맨 마지막에 터지는데 고블린 오두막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한번 바꿔보세요.
바꾸고 싶은데 엘릭서가 너무 많아서 아, 스펠을 뺄까?
근데 몇인데요, 엘릭? 육이네요, 엘릭서가.
스펠을 뺄까? 페카를 넣는 것도 좋은 생각이죠.
일단 빨리 시작합시다.
음, 기사를 넣어야겠죠? 아, 기사 넣으면 안 되구나. 아, 잠깐만요. 페카를 넣을게요, 페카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잠깐만요.
보내드리기 바랍니다.
제가 할게요. 왜 칭찬을 누르세요?
안 눌렀는데요?
공유.
참가. 어, 됐어요. 우리 둘은 같은 팀이거든요.
저희 둘은 같은 팀이래요.
블루팀이에요, 우린. 예, 브로브로브로, 예.
다른 팀한테는 어, 와파가 안 돼요.
어리네요. 전 빨리 막고 있을게야 돼요.
어, 빨리 막아봐요.
베이비 드래곤 소환!
손을 소환할 수 없었어요. 뛰어요. 페카, 페카 죽어요, 마녀님.
마녀 죽었거든요.
제가 용용이를 보내겠습니다. 용 봐라.
어?
아, 저 이러다가 지겠어요. Fireball.
어? 어?
우리 졌다.
어, 아니요. 아직 우리는 할 희망이 남아있습니다.
페카를 제가 죽일게요. 아, 페카 못 죽이겠다. 해골군대 때문에. 오, 페카 죽였어요.
해공군대로 어, 죽였습니다. 우린 이제 그냥 가고 있었네요. 알렉서 좀, 조금, 좀.
알렉스가 뭔가요?
알렉서요? 여기 아래 보라색이 뜨거든요.
알렉스가 아닌데요.
알렉서인가?
엘릭서입니다.
엘릭서가 좀 많아야지.
발키리.
엘릭서가 많아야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.
가라, 페카!
어, 뭐야. 나 이때 동안 시간 다 끌어가지고 마녀랑.
안 돼!
프린스! 에이, 이거 킹타워 까겠는데요?
힘내.
막 보내요! 용용이 보내! 어? 안 보내도 됐었네?
이거 내가 프린스를 적어버린 거거든요. 그래도 이겼어요. 세 개 다 뗐고 영 대 삼으로 우리가 이겼어요.
영 대 삼입니다. 아, 이거 보석 필요하지, 맞다. 은근 페카가 좋은 것 같아요. 오두막은 별로 안 좋고. 음, 은근 페카가 좋네.
그럼 이번엔 제가 보내볼게요.
페카 있으세요, 혹시?
네? 페카요? 없어요.
이번에는 레미님이 저한테 신청을 보낼 겁니다.
하라라라.
제가 다음에는 또 제가 춤을 보여드릴게요.
보냈습니다. 참가.
저번, 다음 시간에는 제가 티티춤을 <laughs> 쳐서 제가 직접 쳐서 티티춤, 트와이스가, 어? 트와이스가 부른 티티춤을 한번 제가 쳐볼 거예요. 그것도 유튜브에 올릴 건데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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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춤을 제가 쳐볼 건데요. 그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 그것은 바로 내일 올릴 겁니다.
시작.
해골구덩이네요. 여기 아레나인가?
지금 알렉스를 좀 모아야 돼요.
알렉스가 뭐냐고요.
알렉스인가? 몰라요, 저도.
엘릭서.
엘, 엘리자베스? <coughs> 용용이 가라!
엘릭서.
어, 우리 지금 여기 한 개 깎이겠어요.
안 깎여요. 고블린 무시해요. 저 우리 고블린 한 타원 깎여도 돼요. 깎여라! 예!
우리 근데 지겠는데요?
그냥 질까요?
잠,
그 게임 나갔다 올까요?
잠깐만 나갔다 오겠습니다.
멈출게요.